어렸을 때를 생각해 보면은요. 제가 부모님한테 그렇게 그런 걸 배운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옳고 그름 이거는 좀 분명하게 가자. 왜냐면 이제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무서우셨어요. 아버지가 시골에 고등학교 선생님이셨거든요. 그리고 저희 어머니도 그 학교의 선생님이셨어요. 그러니까 왜 선생님들이 항상 그렇게 아이들을 가르치잖아요. 잘못된 거 잘못됐다, 옳은 건 옳다. 근데 사실 저희 어머니는 꿈이 많으셨어요. 꿈이 많으셔서 이런 일도 하고 싶고 저런 일도 하고 싶으셨는데 보수적인 경상도 남자를 만나서 왜 이렇게 경상도 분들은 옛날에는 그랬어요. 같이 걸어가지도 않고요. 꼭 여자는 뒤에 쫓아가야 돼요. 두 발 정도 떨어져서. 그렇게 생활하시다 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이제 어머니 마음속에 있는 꿈을 제가 딸이 나서 그래 너는 좀 맘대로 살아라. 그래서 라디오를 어느 날 듣는데 케이비에스 애기 노래회 모집 광고 음. 방송을 들으셨어요. 음. 근데 다섯 살부터 다닐 수 있는데 네 살이지만 그냥 시험만 보게 해달라고. 그래서 제가 시험을 보게 됐어요. 저처럼 네 살에 들어온 사람이 또 한 사람이 있는데 소프라노 신영옥 씨 아시죠? 그 신영옥 씨도 보니까 네 살에 그 애기 노래회를 다니셨더라고요. 우리나라 흑백 텔레비전이 개국하던 해예요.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녹화라는 게 없었죠. 저녁 다섯 시가 되면 어린이 방송을 시작을 했는데 그 어린이 방송을 생방송으로 하는 거예요.
어.
뭐 이렇게 그것을 제가 네 살부터 초등학교 들어가기, 그 당시에 이제 국민학교라고 얘기했는데 국민학교 들어가기 전까지, 그러니까 이 년을 제가 했어요. 이게 이제 제가 팔 기 애기 노래회 사진인데요.
아, 귀여워.
여기서 혹시 저 찾으실 수 있는 분?
아.
아. 가운데, 가운데 검은색 원피스.
한가운데?
선생님, 피아노 치는 선생님이랑 아이 컨택하고 있는.
거기 있는 그 친구랑 가운데 원피스. 검은 원피스.
아, 그 검은 원피스는 맞는 것 같아요. 어?
오.
그리고 피아노 치는 선생님 옆에 옆에가 저예요.
머리 묶은 아이예요.
네, 맞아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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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묶어. 네, 네, 네.
아.
<laughs> 요게 이제 그 방송에 출연하는 생방송.
데뷔는 케이비에스로 하셨네요.
그렇습니다. 케이비에스.
무슨 노래 하셨어요? 기억나세요?
요즘도 이 노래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앞산 위에 흰 구름은 흰 토끼 구름 바람 <laughs> 타고 솔솔 어디로 가나.
전혀 모르겠는데요.
If I never laid eyes on you, would I feel something missing? If you never laid eyes on me, would you know something's gone? I don't think that we'll ever know. Let's just live in the afterglow.